자, 여기는 리티디안 포인트입니다. 자, big wave coming. 자, 파도가 옵니다. 아, 이건 너무 약하네. 자, 물이 빠짐과 동시에 오, big wave coming. 우! 우후! 우후! 와! 자, 하얀 포말, 멋있네요. 자, 여기는 괌의 최북단 리티디안 포인트고요. 바다새가 한 마리 날아가네요. <coughs> Wow! 오, 와, 휘청휘청합니다. 오, 오, 와, 와.
자, 산호초가 군락을 이루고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잔잔하네요. 자, 산호도 형형색깔이 형형색색. 자, 이렇게 핑크색이 많네요. 자, 여기 깊이는 발목 깊이에요. 발목 깊이. 자, 여기 연두색 산호가 있고, 이거는 뭐야, 핑크색인가? 예. 자, 에메랄드 바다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메랄드 바다, 흰모래. 자, 이 흰모래는 star sand예요. 자, 산호 가루하고 생선의 뼈 조각들이 별을 이루어서 별 모양에서 별모래, star sand. 안녕. 안녕, 준현이.
아저씨 물고기 때문에 안 돼요.
아, 그래? 너는 민재야?
민성.
아, 민성이. 자, 민지, 민성이, 민지. 그 다음에 또 이름 뭐지?
나영이.
나연이?
나. 현이.
나현이. 풀장 만들었네?
물고기 잡으라고요.
아, 물고기 잡아서 넣으려고?
근데 뭐 먹을 게 없어요.
아,
이만한 물고기는 물통에
그거 산호잖아, 산호. 그것도 집어넣어. 야, 풀장 예쁘네. 풀장 예쁘게 만들었네.
야, 안에를 파, 안에 파. 안에 파.
자, 유튜브 영상. 자, 얼굴 주름 피시고. 자, 환한 모습으로. 자, 환한 미소를 보여주세요. 자, 청주에서 오셨어요? 청주? 청주는 대한민국의 중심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어때요? 너무 좋죠?
좋네요. 너무 좋네요.
자, 우리 뒤로는 연인꽃이 있어요. 자, Two Lovers Flower, half flower라고도 하는데 반쪽만 폈죠? 자, 어떻게 이렇게 반만 폈을까요? 꽃이. 자, 얘는 연인꽃이에요. Two Lovers Flower. 자, 여기는 리티디안 포인트였습니다. 물을 길어서 날르는 거예요? 어? 좀 더 깊게 파면 좋겠네. 자, 모래를 걷어내. 모래 걷어내서 높게 쌓. 자, 우리 여기 민성이하고 준원이 손 좀 흔들어줘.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제.
아저씨.
응. 대장이야, 대장.
대장님.
어.
식빵 있어요.
식빵 없고 이따가 빵 줄게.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어, 너도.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
아, 대장님. 물고기 잡을 수 있어요?
물고기 잡을 수 있으면 잡아.
잡아보세요.
맨손으로 어떻게 잡니?
야, 민성, 너 그물 있잖아. 어딨어? 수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날씨 좋네요.